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정욕대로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면 우상을 섬기게 되고 결국에는 자신의 정욕대로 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2장의 전체 내용을 한 주에 설교하기가 참 어려울 정도로 내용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보면서 목회자인 저는 자연적으로 회개가 일어나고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씩 알아갈 수 있는 것을 느낍니다. 여러분, 32장을 특별히 집에 가셔서도 꼭 여러 번 반복해서 읽으시고 묵상하셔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깨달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옛 기억을 잊어버립니다. 어쩔 때는 잊어버리는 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짓고 사는 모든 죄를 기억하며 산다면 우리는 고통 가운데서 벗어날 수가 없을 거예요. 우리의 기억이 너무나 좋아서 우리가 지은 모든 죄들, 미워하고 악했던 그런 모든 일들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산다면 우리는 굉장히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또 잊어버리게끔 은혜를 주세요. 근데 하나님이 기억하라고 하신 게 있습니다. 근데 그것까지 우리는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뭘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거든요. 다른 거 기억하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출애굽기 32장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장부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두 산파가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지킵니다. 여러분, 이들은 태어나는 것부터가 누군가의 목숨을 건 희생, 헌신, 그걸 통해서 이들은 생명이 보존될 수 있었어요. 그런 사랑을 받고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자라납니다. 생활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체험하지 못했지만 자신들의 조상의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 좀 구원해달라고. 제가 아직 체험하지 못했지만 하나님, 나를 좀 살려달라고. 내가 지금 어두운 가운데 있습니다. 너무 지긋지긋합니다. 힘듭니다. 내 삶이 여기서 빠져나갈 수만 있다면 좀 살겠습니다. 이렇게 구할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그 음성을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고통을 보시고 그들이 말하지 않는 것들까지도 다 아셔서 친히 내려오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를 부르셔서 그들 가운데 임하십니다. 그들을 끌어내십니다. 여러분, 분명 애굽에 있을 때는요, 여기서 나가기만 해도 살겠다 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끄집어내십니다. 10가지 기적을 보여주셔서 끄집어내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끄집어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애굽에 있는 백성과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유일하신 신이신 것을 알려주십니다. 근데 그거를 직접 체험한 백성들이에요. 그리고 가는데 홍해가 갈려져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갈라주십니다. 여러분, 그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소원했을 거예요. 하나님, 10가지 기적을 보여주신 하나님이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죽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면 하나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만 찬양하고 정말 목숨 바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랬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결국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는 그 순간까지 기다리세요, 하나님이. 그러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홍해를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그 홍해를 걸어가면서요, 여러분, 이 벽처럼 쌓여져 있는 그 물을 보면서 얼마나 광대하신 하나님을 체험했겠습니까? 그리고 딱 홍해를 건넌 다음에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너무 아름답게 찬양해요. 그리고 조금 지나가니까 목이 마르다는 거예요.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또 반석에서 물을 주셨어요. 아유, 하나님, 배가 고픕니다. 고기도 먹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본인이 나오고 싶었다 했던, 나오고자 했던 그곳을 다시 그리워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보다 그때가 낫던 것 같아요. 그때 죄 가운데 있었지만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했다라는 거죠. 죄 가운데 있었지만, 죄는 싫지만 그래도 내가 원하는 것들 그때는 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다 보니까 이건 내 만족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들이 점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때가 낫지 않았겠느냐라고 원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을 내치지 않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그 연약함을 가지고 걸어가는 가운데 아말렉 족속을 만납니다. 첫 전쟁을 하죠. 근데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모든 책임을 더하십니까? 그러지 않았어요. 가만히 보십시오. 우리가 과거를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의 삶 속에 영적인 전쟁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우리가 정말 쓰러질 수 있는 순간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거부하고 포기하고 그냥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을 보면 무슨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셨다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네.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걸 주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전쟁은 내게 속한 거라는 거예요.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약속하시는 것이 뭐냐? 내가 대대로 이 족속과 싸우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싸움이 아니라 혈과 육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를 대신해서 싸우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멘이세요?
네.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고 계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체험하시기 바래요. 확신하시기 바래요.
네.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다 얘기해드리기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을만 하지 않습니까? 그 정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셨으면 믿을만 하지 않습니까? 신뢰할 만하지 않습니까? 의지할 만하지 않습니까? 좀 내가 바보 같아더라도, 내가 바보 같아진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같이 해주시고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함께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그렇게 체험했다면 이제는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체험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떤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지금 이 시간에 없다 할지라도 이제 주님만 바라보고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늘 32장 말씀을요, 제가 간단하게 요약해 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시는 장면이에요. 놀라운 장면 아닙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걸 모르고 있어요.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지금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의논하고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성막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기 위해서 너희에게 모든 것들을 명령하시고 지킬 것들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몰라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늘 내 앞에서 우리를 인도해 줬던 모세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합니까? 내 눈앞에 있는 아론에게 말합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죽은 것 같다. 어떻게 된지 모르겠다. 그러니 내 눈앞에 무엇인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를 인도해낸 신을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눈앞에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안 보이니까 그걸 기다리질 못합니다. 예, 많이 기다렸어요. 40일 기다렸어요. 자신들이 생각해 놓은 어떤 limit이 있는 것 같아요. 날짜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연말과 연초 참 좋습니다. 근데 목회를 할 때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연말만 되면 이 시험거리들이 와요. 이 어떤 그 터닝 포인트로 여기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연말과 연초를 진짜 하나님 안에서 누리시려면요, 새로운 해를 선물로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새로운 해를 선물로 받으시고 내가 다른 인생을 살려고 터닝 포인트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나의 부족함을 되새겨보면서 올 한 해는 더 하나님과 더 돈독하게 나아가야겠다, 이런 결심이 있어야 되는데 사탄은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것 같아요. 이들도 마찬가지예요. 40일이라는 시간이 참 긴 시간입니다. 자신들이 그 시간을 기다렸어요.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사람들 안에 한계가 생긴 것 같아요. 자신들이 정해놓은 시간이 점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도 모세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아론에게 요구합니다. 우리에게 신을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아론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에게 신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제사를 지냅니다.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제사를 전해요. 그 다음에 뭐 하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마시면서 즐거워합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그렇게 한 상황 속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모세에게 말하는 거예요. 빨리 내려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려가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화가 나셨어요. 하나님은 여태까지 내 백성이라고 그랬거든요. 나의 백성을 보내라. 애굽에 가서도 바로에게 내 백성 보내라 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내려가라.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을, 내 백성이 부패하였다는 거예요. 이건 네 백성이라는 거예요. 갑자기 하나님께서 선을 그어버리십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셨는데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을 지금 어기는 장면이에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우상을 만들지 마라. 첫 번째, 두 번째를 딱 깨니까요, 이거는 이제 끝난 거예요. 다른 거 뭐 3계명, 4계명, 5계명, 6계명, 7계명, 8계명, 9계명, 10계명이 있잖아요. 하나님, 우리가 8개는 잘 지킬게요. 안 되는 거예요. 1계명이 깨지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을 딱 그어버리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딱 내려갔는데요, 실제로 그들이 범죄하고 있는 장면을 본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 돌판을 깨뜨립니다. 모세가 화를 낸 걸까요? 의분이죠, 의분. 모세는 40일 동안 하나님하고 같이 있었어요. 40일 동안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충만하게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도 이제 알겠고 하나님의 계획도 알겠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고 얼마나 사랑의 하나님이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너무 많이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딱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이 백성이 그 타임을 못 기다리고 우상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뭐 하고 있습니까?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고 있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고 하나님의 의분이 그 안에서 일어난 거예요. 왜요? 이미 하나님이 컨펌하셨어요. 네 백성이라고 그러신 거예요. 이건 큰일 난 거예요. 그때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생명책에서 걷어가십시오. 하나님, 이 백성을 여기서 이렇게 죽이시면 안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들의 기도구나. 여러분, 모세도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냥 모세도 하나님 그래요, 같이 버리고 하나님 새로운 백성을 만들어 주세요. 저 있잖아요. 이렇게 하지 않고 진정한 하나님의 이 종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예 같이 죽여달라는 거예요. 저도 멸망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백성 버리지 마세요. 왜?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이건 아닙니다. 하나님, 이건 아닙니다. 구원해 주세요. 다시 살려주세요. 기회를 요구합니다. 이때 하나님이요, 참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다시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근데 그 가운데 상처가 있어요. 아픔이 있어요. 뭐냐면 3,000명이 도륙을 당합니다.
저는 오늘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지 않으세요. 죄는 타협하지 않으세요. 죄는 끊어버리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가복음 9장 43절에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음이라. 하나님은 다 천국 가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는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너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있다면 좀 끊어내라는 거예요. 아파도 끊어내라는 거예요. 습관도 끊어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습관이라면 네가 힘들더라도 그걸 끄집어내라, 끌어내라는 거예요. 깨뜨리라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네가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살지 못하느니 그걸 잘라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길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아멘.
죄를 싫어하세요. 그냥 두지 않으세요. 어느 목사님께서 교회 주보를 만드시는데 인쇄소에 주보를 맡깁니다. 주보를 맡기고 설교 제목과 수정할 내용들만 보내줘요. 그러면 그 교회에서, 인쇄소에서 그걸 인쇄를 해가지고 교회에다가 갖다 주면 그걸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하루는 인쇄소에 있는 사장님이 전화가 왔어요. 네, 제목이 좀 확인하고 싶다고, 설교 제목이 확인하고 싶다고. 설교 제목이 뭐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 설교 제목을 좀 확인하려고 전화드렸는데 여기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게 적혀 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전화를 이제 확인하고 이제 끊었어요. 주일날 아침이 돼서 주보가 왔는데 주보 제목을 보고, 설교 제목을 보고 목사님이 은혜를 받았대요. 제목이 뭐라고 써있냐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만족하십니까?
아멘.
여호와로 만족하십니까? 정말 예수님으로 만족이 되십니까? 안 될 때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필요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만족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잘 모르는 얘기죠. 그럼 이 세상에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은 내가 얻는 것입니까? 내가 얻으면 얻을 수 있는 것입니까? 그게 바로 애굽의 삶이었죠. 내가 죄 가운데 있을 때 그렇게 고통 중에 있으면서도 거기서는 그래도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었다는 거죠. 고작 그거 때문에 애굽을 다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금송아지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들은 지금 신을 자기가 만들어 가지고요, 자기가 신을 조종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가 신이 되고 싶은 거예요. 사탄이 하와에게 속삭인 거, 그 죄성이 우리 안에 있어요. 내가 내 뜻대로, 내가 계획해서 내 생각대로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성취감을 내가 느끼고 싶은 거예요. 이게 우리 안에 있어요. 여태까지 32장까지 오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보여주신 건 뭐예요? 너는 내 말을 지켜 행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에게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거 하나님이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세요? 확실하세요? 그러면 그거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주세요? 확실하세요? 그럼 왜 우리는 못 기다릴까요? 믿는데 기다리지 못해요. 연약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매주 예배하시게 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예배하지 않으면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생활도 잊어버리는데 하나님 잊어버리는 건 너무나 쉬운 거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십시오. 그럼 필요한 거 다 더하신다는 거예요. 믿으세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걸 지키시는 분인 줄 믿으십니까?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심플해져야 돼요. 그의 나라와 의를 향해서 우리가 막 달려가잖아요. 나도 모르게 필요한 것들이 이미 다 채워지면서 가더라는 거죠. 이걸 체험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걸 주시고 싶으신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계속적으로 체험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의 만족을 시켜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 안에 두 가지 마음이 싸우고 거기서 struggle하고 자꾸 죄를 좋아하고 내 욕망을, 내 자아와 욕구를 채우고 싶어하는 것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 하나님이 꺼집어내기 위한 고통은 있는 거예요. 잘라내는 거예요. 그 팔을 잘라내고 천국에 가는 것이 낫고 눈을 빼내고 천국에 가는 것이 낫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거는 내가 어찌 보면 내 자아와 욕망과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과 이게 싸우고 있기 때문에 힘든 거 아닌가. 그냥 심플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면 심플해지는데 두 가지를 바라보니까 힘든 거 아니냐는 거예요. 지금 아론이요, 황금송아지를 만들어줬어요. 황금송아지를. 이건 왜 그래요? 아론이 백성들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 앞에 자기가 군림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요구하는 걸 해주는 거예요. 그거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그 리더 자리에 계속 유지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그냥 자기가 만들어버립니다. 왜 하나님을 만드는가? 자기들이 왜 신을 만드는가? 거기서 자기들이 자아와 욕망을 채우고 싶은 거예요. 먹고 마시며 일어나 뛰놀더라. 와, 이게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가 스스로 기다리질 못하고 무엇인가 만들기 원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기뻐하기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해요. 여러분, 한 가지 비밀입니다. 중요한 거예요, 이거. 이스라엘 백성은 기다리고 있었어요. 40일이나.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기만 했어요. 근데요, 그 시간에 하나님하고 모세는 일을 했어요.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쉼이 있었던 거예요. 40일을 그냥 있었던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생각합니다. 하나님은요, 어떻게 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 어떻게 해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좋을까? 이것만을 생각하시며 40일 동안 모세와 함께 쉬지 않고 일하셨어요. 성막을 어떻게 지으라고, 속죄소를 어떻게 만들어라, 번제단을 어떻게 해라, 물두멍을 어떻게 해라, 떡상을 어떻게 해라, 등잔대를 어떻게 해라. 쉬지 않고 모세와 함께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40일 동안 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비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만히 있으니까 지루해요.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 잊지 마세요. 지금도 하나님은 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셔요. 우리가 바깥에 세상 돌아가는 거 막 사람들은 바쁘고 뭔가 하는 것 같고 나도 해야 되는 건 아닌가, 그거 쫓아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이 그냥 주시는 대로, 주님이 주시는 대로 그 안에서, 주님 안에서 만족을 느껴야지. 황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자신들이 먹고 마시며 뛰놀더라. 얼마나 만족스러웠을까요? 40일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니까 지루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루함을 기다리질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을 기다리질 못한 거예요. 이제 십계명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는데 그걸 못 기다려가지고 그 은혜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3,000명이 도륙을 당합니다. 여러분, 3,000명 도륙 당하니까 하나님은 정말 잔인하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는 거예요. 죄를 이토록 싫어하세요. 어떤 걸 우상 섬기는 걸 이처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 이외의 것으로 만족하려고 하는 걸 이처럼 싫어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선택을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여러분 다른 것은 실수해도 괜찮지만 이것만 실수하시면 안 돼요. 고민하지 말고 예수님을 선택하십시오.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십시오. 고민하지 말고 영원 구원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십시오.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십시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역사하고 계세요. 그래서 소망이 있어요. 저는 선택을 잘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은 그 잘못된 선택 속에서 가장 좋은 것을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 백성을 인도해 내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건 그냥 화가 나셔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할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는 거예요. 다시 내 백성으로 용서하십니다.
내 사자가 내 앞서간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에 앞서서 주님의 사자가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힘들어도 잘 기다려야 돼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랐던 게 있어요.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되는데, 기도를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되는데, 기도를 쉴 때는 또 생각하잖아요. 이놈의 생각이 계속 커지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누룩을 주의하라. 왜? 육의 생각이 내 자아와 욕망의 어떤 부족함을 채우고 싶은 생각이 들어와서 가만히 놔두면 그게 커진다는 거죠. 그게 우리를 삼켜버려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고민하지 마십시오. 갈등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 앞서서 하나님이 모든 것들 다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냥 묵묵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 따라감으로써 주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증인이 되시고 증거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탄은 쉬지 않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유혹합니다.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강요합니다. 결정하라고 강조합니다. 이렇게 있어도 되겠냐고 계속적으로 질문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너의 말에 귀 기울이는 백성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백성이다. 하나님이 기다리라고 했다. 예루살렘에서 떠나지 말고 내가 약속한 것을 주실 때까지 기다리라고 그랬어. 나는 그래서 그분을 기다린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린다. 그리고 기도하는데 기도하면서 기다린다. 하나님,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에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것을 체험하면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정말 증인의 삶, 증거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